우리의 귀한 맛 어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의 귀한 먹거리 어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란이 뭔지 아시나요? 숭어 알을 소금에 절여서 말린 음식입니다. 예전에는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귀한 음식이었죠. 요즘도 명절 선물이나 특별한 날 먹는 고급 식품입니다. 오늘은 어란이 무엇인지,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고르는 방법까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란이 뭔가요? 어란은 숭어 알로 만든 전통식품입니다. 가을에서 겨울 사이 알이 꽉 찬 숭어를 잡아서 알주머니를 꺼냅니다. 이걸 소금에 절이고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은 다음 그늘에서 천천히 말립니다. 23주 정도 말리면 단단하고 투명한 호박색 어란이 완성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전라남도 영광과 부산이 특히 유명합니다. 영광 법성포 어란이 최고로 꼽힙니다. 왜 비싼가요? 숭어 한 마리에서 나오는 알이 많지 않고 만드는 과정이 까다롭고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100g에 3만원, 7만원 정도로 비싼 편입니다. 어란의 영양과 효능. 어란은 맛뿐 아니라 영양도 훌륭합니다. 1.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고기만큼 단백질이 많아서 근육 건강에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어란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2. DHA가 많습니다. DHA는 뇌 건강에 좋은 영양소입니다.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3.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A, B, E가 들어있어서 피부와 눈 건강에 좋습니다. 주의할 점: 소금으로 만들어서 짠 편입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만 드세요. 콜레스테롤도 높은 편이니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한두 조각씩 천천히 음미하며 드세요. 좋은 어란 고르는 방법. 어란을 처음 사시는 분들을 위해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색깔 보기 투명한 호박색이나 황금색이 좋습니다. 너무 검거나 탁하면 오래된 것입니다. 2. 표면 확인. 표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야 합니다. 갈라지거나 부서진 것은 피하세요. 3. 향 맡아보기. 비린내가 나지 않고 은은한 바다 향이 나야 합니다. 이상한 냄새가 나면 신선하지 않은 겁니다. 4. 구매처 백화점이나 유명한 수산물 시장에서 사는 게 안전합니다. 요즘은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살 수 있는데 후기를 잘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5. 가격 너무 싸면 품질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백지에 3만원 이하면 의심해보세요. 어란 먹는 방법. 어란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1. 그냥 썰어서 먹기. 가장 기본 칼로 아주 얇게 썰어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쫀득하면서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술안주로 최고입니다. 2. 불에 살짝 구워 먹기. 약한 불에 1020초만 살짝 구우면 고소한 맛이 더 살아납니다. 너무 오래 구우면 딱딱해지니 조심하세요. 3. 밥 위에 올려 먹기. 따뜻한 밥 위에 얇게 썬 어란을 올리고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 드세요. 김 한 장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 4. 파스타에 넣기. 크림 파스타나 오일 파스타에 어란을 갈아서 뿌려 드세요. 이탈리아 보타르가처럼 맛있습니다. 5. 샐러드에 뿌리기. 샐러드에 어란 가루를 뿌려 드시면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먹을 때 팁! 얇게 썰수록 맛있습니다. 두껍게 썰면 너무 짭니다. 칼을 따뜻한 물에 담갔다가 썰면 잘 썰립니다. 한 번에 한두 조각씩 천천히 씹어 드세요. 어란 보관법. 어란은 제대로 보관해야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2에서 3개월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냉동 보관. 장기 보관하려면 냉동실에 넣으세요. 6개월에서 1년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먹을 만큼만 꺼내서 자연 해동한 후 드시면 됩니다. 주의사항. 습기가 차지 않게 잘 밀봉하세요. 한번 개봉하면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냉동실에서 꺼낸 후 다시 냉동하면 맛이 떨어집니다. 어란과 잘 어울리는 음식. 어란은 단독으로도 좋지만 이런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소주나 막걸리 술안주로 최고입니다. 치즈 크림치즈와 함께 크래커에 올려 드세요. 무 얇게 썬 무와 함께 먹으면 느끼함이 없어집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려 먹으면 상큼합니다. 아보카도 위에 어란을 올리면 고급 요리가 됩니다. 오늘은 우리의 전통식품 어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 정리. 어란은 숭어 알을 소금에 절여 말린 고급 식품. 단백질, DHA 비타민이 풍부해 영양 만점. 투명한 호박색의 윤기 나는 것이 좋은 어란. 얇게 썰어서 그냥 먹거나 살짝 구워 먹으면 맛있음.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면 오래 먹을 수 있음. 어란은 비싸지만 특별한 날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좋은 식품입니다. 명절 선물로도 손색 없습니다. 우리의 귀한 전통 음식 어란으로 특별한 맛을 즐겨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